자, 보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돼 있지, 그지? 자, 기본적으로 공식 하나만 좀 알고 넘어갑시다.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공식입니다. 자, 일단은 직선 ax 더하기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ax 더하기 by 플러스 c 다시는 0. 자, 직선이 두 개가 있는 상황에서 x계수랑 y계수가 똑같은 상황이야. 그러면 우린 이 두 직선 뭐라고 얘기하냐면 평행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그지? x계수랑 y계수가 같으면 기울기가 어떤 거야? 같은 거야, 그지? 자, 그럴 때 이 둘 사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일단 분모는 루트 분의 분자는 절대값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루트 안에는 누구 들어갈 거냐면 x계수, y계수 위아래 똑같지? 걔네들을 각각 제곱해서 더한 게 루트 안으로 들어가고, 자, 그 다음에 절대값 안에는 뒤에 상수항 두 개를 빼서 절대값 안에 적어주면 얘가 평행한 두 직선 사이에 뭐가 된다? 거리가 된다. 그래서 직선 위에 한 점 잡아서 점에서 직선까지 거리 공식을 써도 되지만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따로 외워주는 게 계산이 편하니까 꼭 알아두세요. 자, 그럼 일단 보자. 얘 x 더하기 2y, 얘도 x 더하기 2y. 그러면 앞에 x계수랑 y계수가 어떤 상황이야? 똑같지? 그래서 이 두 직선은 현재 뭐하다고 볼 수 있는 거야? 평행하다고 볼 수 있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둘 사이에 뭘 구할 거다? 거리 구할 거야. 그지? 자, 보통 거리는 D라고 표현하지? 그럼 두 직선 사이 거리. 자, 일단 분모는 루트 x계수, y계수 제곱해서 더하는 거니까 1제곱 더하기 2제곱 적어주면 되고요. 분자는 절대값 씌우고, 자, 이제 상수항 1, 뒤에는 6이잖아. 그럼 두 개 뭐 하면 된다고? 빼면 된다고. 그럼 6에다가 1 뺄 거니까 절대값은 누가 들어갈 거야? 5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지? 자, 그러면 분모는 루트 5가 될 거고요. 분해 분자는 절대값 5는 그냥 누가 될 거고? 5가 될 거고, 유리화까지 시켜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누구 곱해요? 루트 5를 곱하세요. 그러면 분모는 루트 5랑 루트 5를 곱하면 그냥 누가 돼버리니까 5가 돼버리니까 분모 분자 5가 약분되겠지? 그럼 남아있는 거 누구만 남아? 루트 5만 남겠네, 그죠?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루트 누가 될 거다? 5가 될 거다, 그지? 그래서 공식처럼 알고 있으면 좋으니까 외워두세요.